Hello, how are you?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 저는 지금 캐나다에 있고 여기 있는 친구네 콘도 1층 공용 공간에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또 와버렸어요. 번아웃이 와가지고 이제 졸업도 했겠다. 또 언제 이런 자유시간이 있을까 해가지고 냅다 캐나다로 떠나왔습니다. 지금 친구가 토론토에 워홀을 있는 상태여서 저는 그냥 편하게 좀 가벼운 마음으로 놀러 왔는데, 사실 한 4주만 있다가 뉴욕 찍고 한국에 들어가려 했는데, 아니 여기 삶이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2주 더 연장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좀 큰일인데 너무 많은 것들을 뒤로 계속 미루게 돼서 그래도 잘 쉬고 있습니다. 이 자연 속에서, 이 한국을 벗어난 사회에서 또 영상을 아예 안 찍어야겠다. 또 번아웃이 와서 온 거기 때문에 나를 다걸 말고 이정수 나를 한번 찾아보자 라는 마인드로 왔는데, 계속 쉬니까 또 영상을 찍고 싶더라고요. 저는 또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예, 영상을 찍는 건 좋아하는데 이렇게 쫓기면서 찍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좀 쫓기지 않고 여기서의 저의 삶은 어떠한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또 제가 나걸이잖아요. 그래서 저의 다이어트 현황과 그런 것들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제가 한 3주가 지났어요, 여기 온 지. 근데 아시죠? 저 약간 해외 트라우마 <laughs> 있는데, 이제 바야흐로 1년 전인가? 거의 1년 전쯤에 제가 독일로 6개월 동안 교환학생을 갔는데 10kg를 쪄왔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번에 캐나다 올 때도 나 진짜 또 돼지돼서 오는 거 아니야? 나 진짜 그래도 지금 좀 많이 뺀 상태거든요. 근데 다시 캐나다 갔다가 이게 무용지물 되는 거 아니야? 또 뚱뚱해져가지고 맨날 스트레스 받고 또 친구들 못 만나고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일어나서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나쁘진 않아요. 지금 몸 상태가. 다행스럽고 감격스럽고 약간의 스스로에 있어서 발전이 된 것 같아서 좀 기분이 좋아요. 제가 여행 가는 거 좋아하는데 여행 갈 때마다 약간 PTSD 마냥 이번에 여행 갔다가 살쪄오면 어떡하지? 이게 사실 제일 먼저 들었거든요. 1순위로. 약간의 강박이죠. 근데 지금은 그냥 너무 힘들고 떠나고 싶어서 그냥 냅다 한 달 왔는데, 지금 이렇게 극복한 저를 보니까 아, 그래도 다음에 해외여행 가거나 뭐 나중에 워홀을 가거나 뭐 걱정을 좀 덜 해도 되겠구나 싶습니다. 1년 전에 독일 교환학생 갔을 땐 그렇게 돼지가 됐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이렇게 그래도 몸을 다 그나마 유지를 하고 있냐. 저의 삶을 좀 말씀을 드리려 하는데, 제가 같이 지내는 게 제 친구, 중학생 때부터 친했던 친구고요. 친구랑 친구의 친언니랑 친구의 사촌동생이랑 저 이렇게 지금은 에어비앤비 1.5룸에서 지내고 있거든요. 거실이랑 방 하나. 아무튼 거기에서 이제 오순도순 재밌게 지내고 있는데 다들 좀 약간 소식자예요. 되게 체구도 작고 좀 마르시고, 제 주변에서 많이 안 먹으면 저도 좀 눈치 보면서 안 먹게 되잖아요. 그런 영향도 좀 컸던 것 같아요. 원래 눈 뜨면 밥 먹고 그냥 인생의 거의 90%는 행복이 밥에서 오는 그런 인간이었는데, 그런 밥에서 행복을 좀 내려놓고 밖에 나가서 산책도 하고 피크닉도 하고 얘기도 나누면서 이런 행복의 밸런스를 점점 찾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약간의 그런 소식자들의 일상생활을 정말 밀접하게 같이 살면서 3주 동안 지켜봤는데 그들은 정말 밥을 천천히 먹습니다. 그래서 저도 <laughs> 진짜 천천히 먹기 시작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과식도 안 하게 되고 금방 이 음식에 대한 충족이 일어나서 좀 덜 먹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좀 fresh 추구 인간들인 것 같아요. 이빨 닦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뭐만 하면 이빨 닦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이빨 닦는데 원래 가짜 배고프면 이빨 닦는 게 그렇게 효과적이라 하잖아요. 저도 가짜 배고프면 그나마 많이 줄일 수 있었던 것 같고, 사실 초콜릿 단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먹으면 입이 텁텁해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은근 많단 말이에요. 그치만 저는 당 중독에다가 당 러버였는데 그런 거에 이제 저도 가스라이팅을 계속 당하는 거죠. 일부러 저도 가스라이팅 당하고 싶어서, 그치, 단 거는 좋지 않은 거야. 단 걸 먹으면 입이 텁텁해. 단 거는 너무 머리가 아파. 단 거는 기분이 안 좋아. 이러면서 그들이 느끼는 <laughs> 생각을 저에게 이제 이렇게 입히니까 저도 어느새 군것질을 진짜 안 하더라고요. 하더라도 약간 과일이나 요플레, 또 소식자들은 요거트 진짜 좋아하는 거야. 케이크, 제가 케이크 좋아하고 초콜릿 좋아하고 막 칩 좋아하고 막 이런 헤비한 것들 되게 좋아했는데 여기가 1층에서 밖이 좀 보이거든요. 아무튼 독일에서는 그런 걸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살이 쪘는데 지금은 그런 거를 많이 안 먹고 좀 더 오트밀 이런 걸 주로 먹으면서 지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끼 정도만 먹고 있었어요. 뭐 한 끼는 밖에서 먹거나 아니면 두 끼 다 집에서 해 먹거나. 왜냐면 여기가 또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거의 그냥 마트에서 장 봐서 그냥 오트밀이랑 뭐 샐러드랑 좀 어쩌다 보니 건강하게 먹고 있기 때문에 좀 살이 덜 찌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사 먹는 음식이 맛없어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그렇게 그냥 오트밀이랑 샐러드에 뭐 치킨, 로스트 치킨 이렇게 사서 먹는 게 훨씬 더 fresh하고 뭔가 포만감도 좋고 기분도 좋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입맛이 바뀐 거일 수도 있는데 밖에서 먹는 거는 일단 비싸고 너무 짜요. 진짜 음식이 너무 짜고 제가 의외로 좀 한식파 경향이 있어서 포크 립 이런 걸 먹거나 피자 이런 걸 한 조각만 먹어도 좀 아, 맛있긴 한데 더 이상 못 먹겠다. 채소나 김치가 없는 이상 좀 못 먹겠다 이런 마인드. 집에서 그렇게 먹으니까 건강하고 값도 싸고 살도 안 찌고. 운동도 사실 독일에 있었을 땐 좀 더 집착이 있었어요. 그래서 독일에서의 삶은 사실 여행 빼고는 거의 밖에 안 나갔거든요. 제가 일부러 친구들도 안 만나고, 왜냐면 나가면 또 먹을 걸 아니까 또 안 좋은 거 먹으니까. 그래서 집에 주로 일부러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이걸 밖에서 이제 걷거나 뭘 하면서 풀어야 되는데 그걸 못 푸니까 또 음식으로 이렇게 먹으면서 밤에 갑자기 케이크 막 폭식하면서 먹고 이러면서 안 좋은 악순환 기숙사에 혼자 있다가 그냥 운동 헬스장만 띡 갔다 오거나 아니면 그냥 혼자 아 그래 집에 있으면 안 되지 걸어야지 이러고 걸어서 띡 갔다 오니까 약간 삶이 단조로운 그런 느낌이 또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런 것보다는 그냥 친구들도 좀 만나고 이제 친구 소개도 받거나 아는 분도 이제 몇 분 생겨가지고 그냥 그분들 만나면서 이제 밥 먹고 좀 돌아다니고 대신 이제 카페 가서 디저트 안 먹는 그런 방향으로 티를 먹는 그런 방향으로 저를 너무 이제 구속하거나 이제 스스로 식단과 운동의 고리에 저 스스로를 넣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 1층에 또 헬스장이 있어요. 여기 콘도가 되게 괜찮은 콘도를 친구가 지내고 있어서 헬스장이랑 사우나 있어서 운동을 하고 싶다 이러면 그냥 헬스장에서 운동하거나. 근데 제가 요즘 헬테기가 와서 헬스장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여기 주변에 또 스웨덴 토닉이라는 운동센터가 있는데 거기서 핫요가, 핫필라테스, 막 스피닝, 수영 이런 모든 운동 복합시설인데 너무 좋고 처음에 세 번을 60달러, 그러니까 6만 원이니까 1회에 2만 원 정도로 프로모션이 있어서 그거 3회권 끊어서 다녔는데 필라테스나 핫요가는 이렇게 쫙쫙 몸이 펴지면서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무튼 가끔 거기 가거나 가끔 헬스장 가거나 솔직히 거의 좀 많이 걷는 것 같아요. 또 여행 왔으니까 집에만 있으면 아까우니까 그냥 갑자기 앞에 나가서 앞에 강 하버강이라고 있거든요. 러닝하거나 빠른 걸음 하거나 피크닉 가서 빠른 걸음 하거나 이러면서 하루 10,000보 이상은 기본적으로 채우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또 혼자 여행을 여기서도 갔다 왔어요. 여기에 로키 산맥이 있어서 밴프라는 곳에 혼자 다녀왔는데 트레킹 코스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의 한 1.5끼 먹고 막 거의 산 등산하거나 이제 걸어 다니면서 이제 풍경 보고, 또 혼자 여행하면 이게 마음의 여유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 좀 긴장된 상태란 말이에요. 제가 언제 조난을 당할지 모르니까. <laughs> 그러면서 이제 식욕도 많이 없고, 제가 원래 여행을 가면 음식에 초점이 돼서 여긴 꼭 가야 돼, 여행의 목적은 음식이야 이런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어쨌든 그런 것들 많이 내려놓고 진짜 그 풍경을 즐기거나 그냥 사람들 만나거나 그냥 사람들 여기 사람들 어떻게 사는가, 그리고 뭐 애사비 이런 것도 하나 마트에서 사서 먹고 있는데 사실 어제도 떡볶이를 이제 시켜 먹었어요. 집에서 먹으니까 아이스크림 너무 땡기는데 아이스크림 원플원을 하는 거예요. 그 우버이츠에서. 아무리 단 거를 줄였다 해도 이 피는 못 속여요. 이 제 혀는 못 속여요. 단 거를 좋아하는 제 혀는 딱 오늘까지만 진짜 먹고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까 했는데 애사비 한 잔 탄산수에 딱 때려가지고 먹으니까 약간 화이트 와인 먹는 것 같은 거예요. 여기 사람들도 탄산수 진짜 많이 마시거든요. 이거 먹으면서 조절하고 활동량을 원래는 이제 딱 운동하는 시간으로만 채우려고 했다면 지금은 그냥 더 즐겁게 일상적인 활동 있잖아요. 밖에 나가서 친구들 만나는데 좀 많이 걷는 방향으로 즐거운 방식으로 운동하는 느낌이 드니까 집착도 많이 없어지고 괜찮게 삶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살을 빼고 싶으면 다이어트를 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잖아요. 참 어려운 말인데 약간의 공감은 아주 되는 부분입니다. 이게 삶이 너무 다이어트 다이어트 이렇게 하다 보면 저의 독일 교환학생 꼴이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든지 밸런스가 중요하다. 밸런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 캐나다에 3주 동안 있으면서 다이어트 아닌 다이어트를 했던 저의 생활 방식을 공유해 드렸는데, 오늘도 역시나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말주변이 그렇게 뛰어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지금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너무 감사하고, 저는 여기서 너무 감사하게도 번아웃을 회복하고 이 삶의 이유를 다시 좀 더 찾으면서 좀 더 여유롭게, 그리고 잠시 동안은 이 유튜브 숫자에 집착하는 제 자신에서 좀 멀어져서 행복한 삶을 다시 찾으면서 회복하고 있다. 이정수 스스로 기둥이 있고 그 기둥이 단단해지고 제가 줏대가 있어질 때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더 재밌고 편안한 영상들을 만들고 꿀팁이 되는 영상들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 기둥을 다시 단단하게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가끔 제가 노잼이거나 뭐 얘 뭐야 이런 식의 영상을 만들어도 응원해주시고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 저도 다시 멘탈적으로도 몸적으로도 건강해져서 더 재밌는 영상 많이 들고 오겠습니다. 이거 뭐야? 아, 그래도 아직 팔뚝살은 없어지지가 않아. 근데 저 오늘부터 또 친구랑 진짜로 다이어트 하기로 또 약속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앞으로 오트밀과 닭가슴살 이렇게 할 건데 그것도 한번 성공한다면 영상으로 갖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게 바이바이.